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송원고등학교 졸업생
인하대학교 정치외교학과 19학번 문서영.
인하대학교 화학과 20학번 김주희입니다. 서영 학우님, 재작년 수능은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2019학년도에는 수시가 정시보다 월등히 비중이 컸는데요. 수능에서는 국어가 불수능의 난이도라고 모두가 평가했습니다. 주희 학우님 2020학년도 수능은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2020학년도 수능에서는 전 수능보다 국어와 영어가 쉬웠고 사탐과 과탐은 비슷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민정 학우님은 수능 보면서 어떤 과목을 제일 피하고 싶으셨나요?
저는 과탐 중에서 물리가 제일 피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냥 물리가 싫고 제 머리로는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laughs> 그러면 혹시 서영 학우님은 사탐 중에서 어떤 과목을 제일 피하고 싶었나요?
저는 사탐 여러 과목 중에서 제일 피하고 싶었던 건 아마 경제가 아닐까요? 근데 이 부분은 많은 학생들 분들께서도 공감하실 것 같아요.
서영 학우님은 수능 때 어떤 사탐 과목을 선택하셨나요?
저는 사회문화와 생활과 윤리를 선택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많은 학생들이 사탐 중에서 고르는 과목이라 그 길을 따라갔던 거기도 하고, 또 특히 사회문화는 정숙쌤이 너무 잘 가르치셔가지고 따라갔습니다.
짱짱맨.
주희 학우님께서는 어떤 과목을 선택하셨나요?
<laughs> 저는 화학과 생명을 선택했는데요. 중학교 때부터 그냥 화학과 생명을 자주 하기도 했었고, 그냥 물리는 일단 싫고 지구과학도 저랑 안 맞는 것 같고 해서 화학과 생명을 선택했는데요. 화학은 역시 고이쌤 짱짱! <laughs> 서영 학우님은 과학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면 과학 탐구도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절대 안 할 겁니다.
왜요?
왜냐면 고등학교 때 물리를 배운 적이 있었는데 그 등급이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 과목만 고를 것 같아요. 민정 학우님은 사회 과목 고르실 건가요?
저도 절대 안 고를 거예요.
그 이유는요?
저는 태생적으로 이과생이기도 하고 저는 화학이 너무 좋기도 하고 해서 저는 절대 그쪽 가지 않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laughs> 생명 뭐냐 과학도 재미있고 문과도 재미있다고 하면 합쳐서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회 과목을 공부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책들을 많이 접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 책으로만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리고 문제집들에 있던 걸 바탕으로 프린트를 해가지고 단권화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능 전에 그 한 권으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저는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의 과학 공부 방법은요.
일단 과학은 좀 사회와 좀 다르게 문제를 그냥 많이 풀고 문제가 다 비슷비슷해서 문제만 풀면 되는 형식이어가지고 모의고사를 풀고 아니면 뭐 EBS 책에서 풀고 틀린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노트에다가 정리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냥 진짜 멘토멘티 형식으로 아는 거를 알려주고 모르는 걸 물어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멘토멘티 좋죠.
맞아요. 지금까지 김민정 감사합니다.
문서영이었습니다.
인하대로 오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세요. 파이팅! <laughs> 혹시 재밌섭티비 구독하셨나요? 좋아요는요? 알림 설정까지.